안녕하세요. 쏭이의 사연 라디오입니다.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결혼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은 30대 초반 여성입니다. 외국에서 결혼하고 생활하고 있으며 친정 부모님은 한국에 계십니다. 시부모님이 1시간 거리에 살고 계시는데 그동안 그분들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남편을 흉보는 것도 아니고 제 자랑도 아니지만 사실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남편보다 연봉이 높고 박사 학위까지 받은 전문직입니다. 퇴근도 더 늦고 주말에도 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명문대에서 살아남기 위해 정말 열심히 공부하며 살았고 부모님도 피눈물 흘리며 저를 지원해 주셨습니다. 남편의 연봉 하나로는 생활이 어려워서 결혼 후 저는 티 하나 사지 않고 머리 손질도 안 하며 남편과 저희 노후를 위해 열심히 저축했습니다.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시부모님의 폭언뿐이었습니다. 1년도 안 되어 몸과 마음이 피폐해지고 이러다가는 정신병에 걸릴 것 같아서 아껴둔 휴가를 사용해 한국에 계신 친정 부모님을 뵈러 3주 동안 다녀왔습니다. 남편도 저 혼자 못 보내겠다고 따라왔습니다. 저희 부모님은 한국에서 잘 지내십니다. 남편과 저의 몰골을 보시더니 신혼부부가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둡냐며 안타까워하시고 잘 먹여주시고 옷도 많이 사주셨습니다. 남편이 먼저 휴가를 마치고 돌아갈 때는 시부모님께 드리라고 선물 보따리도 챙겨 보내주셨습니다. 하지만 한국 가기 전부터 시아버지는 부모님을 꼭 보러 가야 하냐며 일이 없느냐, 돈이 아깝다며 잔소리를 하셨습니다. 며칠 동안 눈이 많이 와서 상황이 심각해졌습니다. 다행히 눈이 오기 전에 도착해 잘 도착했다고 전해드리고 눈 조심하시라는 말씀을 드릴 겸 시부모님께 전화드렸습니다. 그런데 시아버지는 전화 받자마자 한국 가서 놀기 좋았냐? 부모를 왜 보러 가냐? 돈 쓰면서 놀러 다니니 좋으냐? 라고 하셨습니다. 시어머니는 눈 더 오기 전에 나가서 장을 보고 오라며 남편은 회사 나가지 말고 집에 있으라고 하셨습니다. 저는 직장이 40분 거리이고 남편은 집 앞에서 지하철 타고 15분이면 직장이었습니다. 왜 제가 친정 가는 것에 대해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는지, 제가 누굴 먹여 살리고 있는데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. 참다 못해 말씀드렸습니다. 친정 가는 것 당연히 좋고 부모님도 못 뵈어서 항상 마음이 짠하다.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일했으니 떳떳하게 휴가 내서 번 돈으로 경비 다 대고 한국 간 것이다. 앞으로 친정 가는 것에 대해선 아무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다. 그리고 나도 날씨 나쁘면 나가는 거 위험하고 나는 남편 돈이나 쓰고 노는 사람이 아니고 내 커리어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다. 그러자 시아버지는 갑자기 소리 지르셨습니다. 너 완전 틀려먹었다. 어떻게 꼬투리 잡고 오해를 할 수가 있냐? 너 완전 생각이 잘못된 아이구나. 난 널 딸로 생각하는데 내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냐? 도대체 뭘 봐서 절 딸처럼 대하셨다는 건지. 저는 막말만 들었지 여태 물 한 잔 시부모님께 얻어먹은 적 없습니다. 그래서 저도 참지 않고 말했습니다. 전 절대 아버님 딸이 될 수 없다. 제 가족은 한국에 있는 분들 뿐이다. 정말 절 딸로 생각하신다면 제 남편이나 저와 똑같이 대우해 주셔야 하는 거 아니냐. 하지만 저는 이 집안의 가족으로서 환영받은 느낌을 단 한 번도 받은 적 없다. 그러자 더 크게 소리 지르시며 내가 우리 집안에 시집 왔으면 우리 집안에 따라야지. 넌 이제 우리 가족이야. 자꾸 꼬투리 잡을래? 내가 너랑 남편 대우 다르게 해준 게 뭐가 있냐? 난 너 딸로 제대로 대했다. 내가 너 자식 노릇 제대로 안 한다고 불평한 적 단 한 번이라도 있냐? 말로는 외국 스타일이라며 받고 싶은 거 하나도 없고 너희 생활에 보태라 하시면서도 저희 엄마가 예단을 다 해드렸음에도 더 안 해온다며 나무라기만 하셨습니다. 저에게는 한 푼도 쓰지 않으셨습니다. 모든 결혼 준비와 신혼집 마련은 저와 남편, 그리고 저희 부모님 돈으로 해결했습니다. 저희 부모님도 저에게 소리 지르거나 꾸중하신 적 없고 성질 고약한 제 보스도 저에게 목소리 높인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결혼한 지 1년도 안 돼서 며느리에게 소리를 지를 수 있는지. 시어머니는 남편이 원래 저렇다며 속마음은 다르다고 말씀하시지만 속마음이 다르면 왜 소리를 지르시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. 따뜻한 사무실에 있으면서도 온몸이 춥고 헛구역질이 납니다. 한 달 후 시아버지 생신이신데 챙겨드려야 할까요? 아니면 그냥 남편이 알아서 하도록 놔두는 게 맞을까요? 저는 당연히 축하드린다고 연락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. 기본 도리와 매너도 서로 지켜야 하는 것 아닐까요? 나중에 내 부모님이 나에게 이렇게 막 대했어도 난 할 만큼 다 했다 라고 남편에게 큰소리치기 위해서라도 생신 축하는 해드리는 게 맞는 걸까요? 여기서 자주 보던 베푸는 거? 하나 없이 매너 없는 시부모님과 너무 비슷한 상황이 제 시부모님이라 참 서글프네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